이거라도 괜찮으시면 좀 드시라고요.
아, 고마워요. 아, 밥값.
선배님이라고 불러도 되죠?
제가 이 학교 출신은 아닌데. 예, 뭐.
네. 아, 그리고 제 이름은 최현승입니다. 최현승. 최...
현승 씨?
네. 그거 되게 잘 어울리세요.
아, 최현승. 그래서 뭔데? 어떻게 해야 되는 건데? 내가 아는 막무가내 말고 어떻게 해야 나 이렇게 등신으로 만든 그 자식한테 조금이라도 갚아줄 수 있는 건데?
알려주면 내가 말한 대로 할 거예요.
얘기나 해.
나랑 연애하죠, 선배.
음, 맛있어?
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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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
새우 탕수육.
아, 감사합니다.
너 연애하지? 딱 보니 허파에 바람 들었어 너. 연애하지, 그치?
그럼 하지. 날 없는 게 이상하지.
누군데? 어떤 여자야?
누난 왜 꼭 여자라고 생각해?
남, 남자야?
아우 진짜.
아유, 고생들 했다. 야, 이쁜 것들. 내가 후배 키운 보람이 있네.
어쩐지 학교 다닐 때 열심히 밥 사주더니 나중에 다 이러려고 그런 거였어.
그치? 내가 엄청 사줬지? 야, 넌 근데 왜 기억이 없대?
형이 좀 여자 후배들 위주로 사준 경향이 좀 심하게 있지.
음, 그거 인정.
그래도 넌 남자애들 중에 내가 제일 많이 챙겼어. 참고로 그때 내가 열심히 사준 술값은 나 늙어 죽을 때까지 나랑 놀아주는 걸로 받으마.
아니 그건 좀 너무하다 형. 어? 내가 먹어봤자 뭐 얼마나 먹었다고. 그냥 돈으로 줄게.
너도. 암튼 사고사는 어쩔 수 없고 아사는 내가 알아서 할 거고 고독사만 니들이 책임져.
아, 안 되겠다. 안 되겠어. 응? 열심히 소개팅을 시켜줘가지고 우리 형 짝을 찾게 만들어야지. 분명 이번 생엔 우리 형을 거둬주실 이렇게 천사 같은 분이 어딘가엔 계실 거야. 형 뭐 따로 원하는 조건 같은 건 없지?
어우, 조건 필요 없지.
오케이.
그럼 여기서 이만 헤어질까?
네. 과장님한테는 만나서 반가웠다고 좀 전해주세요.
강 대리님?
진짜 강 대리님이시네?
그러게. 튀어.
네?
튀라고 빨리.
잠시만. 됐죠, 선배. 가요.
오늘은 너에게 꼭 말해볼게요. 그렇게 너의 맘에 들어가 볼게요. 언제나 네 곁에 힘이 돼줄게. 너의 옆에 서 있을게.
따뜻한 차예요. 뜨거우니까 이쪽.
고마워.
그럼 우리 이제 사귀는 거예요? 아니에요?
아니, 아니라고는 안 했는데.
진짜 신고할라 했다. 아니라고 했으면.
어디다가?
뭐 어디든요. 일일사, 일일이, 일일구, 일이공 다. 어디든지. 고마워요. 나한테 와줘서.
고마워, 나도. 기다려줘서.
처럼 잔잔한 내 맘의 물결이 일어 나 아직은 널 잘 몰라.
선배! 어때요?
가까이 다가와서 한 번 더
괜찮죠? 조금만 기다려요. 더 좋게 해줄게요.
같이 하자.
Be sad anymore.
그래요.
너의 목소리로 듣고 싶은 말. Before my love
땡겨요, 선배.
어,
오케이.
passes by,
이거 딱 끼면 돼?
네, 거기 있어요.
깊이 잠든 사랑을 깨워줘.
아, 너 조심해. <laughs> 이게 바보 같아. <laughs> 빨리 정리해.
어, 키는 작은데 힘이 좀 센 편.
진짜 할 줄 알아?
처음 해보는데.
어? 오, 붙는다. 잘한다. 와, 잘한다. 잘한다. 또, 또 해봐, 또.
오, 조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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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조심.
어? 아, 장난치지
아, 발 먹었어!
마. 아, 미안, 미안.
아.
누나 괜찮아?
안 괜찮을 게 뭐 있어. 파혼한 지가 벌써 몇 년인데.
그냥 좀 놀라기만 했어. 파혼하고는 처음 보는 거니까.
근데 그 오빠는 몇 년 만에 보는 건데도 하나도 안 늙었더라. 미국에서 교수 생활하는 거 안 힘들었나?
어, 우리 누난 더 이뻐졌어.
아유, 치. 난?
아니, 누나도 물론 이쁘고.
아, 이럴 때 남편이든 남친이든 있으면 얼마나 좋아. 꿀릴 거 없이. 아까 그냥 우리 본단 말 말고 남편이랑 밥 먹는 거라고 하지.
에헤이, 헤이, 헤이.
Why? Why?
무슨 그런 거짓말을 시켜 우리 누나한테.
꿀리는 거보다 낫지.
나 연애해.
그래, 그렇게 거짓말을 했어야지. 응?
뭐야? 누나 뭐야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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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무슨 일이야? 누나 진짜 연애하는 거야? 뭐야?
진짜야?
어.
누군데?
언제부터?
나이는?
뭐 하는 사람인데?
아, 자세한 건 나중에 때 되면.
언제?
응? 뭐야?
하지 마.
음, 진짜.
뭐.
아, 잘했어, 잘했어.
그래서 밤새 진짜 그 영상을 다 보려고요?
이거 구매한 지 벌써 이렇게 쩍쩍 갈라지고.
응. 이런다고 방법을 찾을 수 있는지 모르겠는데 그래도 해볼 수 있는 건 다 해보려고. 우리 제품이 이렇게 평가받는데 그냥 두는 것도 너무 속상하고.
그럼 나랑 나눠서 봐요.
현승 씨도?
우리 일이잖아요. 내 브랜드기도 하고.
어, 역시 발림성은 좋네요. 덧바르면 색이 더... 제가 이 상품의 퀄리티를 보고 너무 화가 나가지고 이렇게 갑작스럽게 영상을 켜게 됐습니다. 우리 쏠쏠이들은 저처럼 비싼 돈 주고 이런 쓰레기 화장품 사시면 안 되잖아요. 어머나, 귀엽고 아기자기한 디자인으로 나와 있고 용량은 다른 제품보다는 좀 적은 편이에요. 매트한 질감이 아닌 촉촉하고 글로시한 질감이고 보시면 아시겠지만 청순하게 그라데이션을 할 수 있는 물먹은 립인데 그에 비해 묻어남이 생각보다 적어서 자연스러운 제품이에요.